정재우 middle jumper 리바운드 지켜냅니다. 강우영, 이강호, 권순우 high post 강우영, 이강호 리바운드 김덕진, 이강호 석점 깔끔합니다. 아, 장재홍 선수의 high post jumper가 있고요. 제이크루는 이, 이 공격을 좀 막아야 할 것 같아요. 안 막아도 될 것 같습니다. 삼 점을 넣으면 되니까 top에서 이 장재혁의 스크린, 권순우의 deflection, 다시 한번 이강호 석점 들어갔어요. 그래도 권순우, 최양선,
굉장히 타이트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에스에이고요.
그렇죠. 이강호 뚫어냅니다. 이강호의 점퍼 들어가요. 이진규 작전 타임. 이강호 점퍼 깔끔해요. 다시 한번 점수차를 벌려냅니다.